안녕하세요, 하차로그입니다. 오늘 주제는 8세대로 들어오면서 탈바꿈한 5 시리즈입니다. 사람들이 디자인이나 특징 면에서 미쳤지만 가격도 미쳤다는 얘기를 하는 것을 듣고 이렇게 헐레벌떡 찾아뵙게 됐습니다. 가격이 오른 것은 사실이지만 당연히 풀 체인지 후 성능 면에서 업그레이드가 되었기에 가격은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. 전체적인 가격은 올랐지만 그에 비해 할인가 역시 엄청 미쳤다는 점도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받아온 할인가가 마음에 드셨다면 댓글에 있는 전화번호 및 카카오톡 오픈 채팅으로 편하게 문의 주시면 BMW 딜러사별 및 딜러별로 할인 비교를 해서 원하시는 차종 및 색상의 최대 할인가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5 시리즈가 원하시는 차종이 아니신데 최대 할인을 받고 싶으신 대표님들도 구독 누르시고 다음 영상 찾아보셔도 되고요. 아니면 또한 전화번호 및 카카오톡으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. 오늘은 8세대로 들어오면서 바뀐 5 시리즈의 할인가 견적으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. 5 시리즈의 경우 현금 할인은 700만원입니다. BMW 파이낸셜의 경우에는 850만원까지 제가 만들어 드릴 수 있습니다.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대부분이 7세대보다 8세대가 더 비싸다고 하는데 25년도 6월 전에 구매하시면 개소세 할인이 추가로 있어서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또한 대표님의 상황이 재구매 플러스 trade-in이라면 1,500만원까지 할인 받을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. 재구매 및 trade-in이 아니더라도 가족 간 재구매 등 할인 받으실 수 있는 조건들 엄청 많습니다. 할인 혜택 받을 수 있는데 몰라서 넘어가면 좀 많이 분하잖아요. 문의 주시면 분하지 않게 할인 받을 수 있는 조건이 뭐뭐가 있는지 하나하나 다 따져가면서 도와드리겠습니다. 영상 마무리하기 전에 예시로 520i 가장 보편적인 조건으로 추가 할인 없는 견적 보여드릴 테니까요. 견적 보시고 본인은 추가 할인이 있을 것 같다거나 궁금하신 분 문의 주시면 상황에 맞게 따로 견적 짜드리겠습니다. 견적 베이스는 60개월에 보증금 30%, 연간 키로수 2만으로 잡겠습니다. 이 차량의 경우에는 월 납입료 61만 9,700원이 나오네요. 이것만 보셔도 가격이 저렴한 게 보이시나요? 혹여나 이해가 안 가시는 분들을 위해 420i 그랑쿠페 M스포츠도 520i와 조건 똑같이 해서 견적 내보겠습니다. 월 납입료 61만 3,800원이 나오네요. 기본적인 할인들만 했을 경우에 이렇습니다. 이제 8세대 5 시리즈의 할인가가 와닿으시나요? 이렇듯 저에게 문의 주시면 저는 항상 BMW 딜러사별 및 딜러별로 할인 비교를 해서 원하시는 차종 및 색상의 최대 할인가를 보여드리니까요. 댓글에 있는 전화번호 및 카카오톡 오픈 채팅으로 편하게 리스, 렌트, 현금 할부 24시간 문의주세요.